요즘 서든어택 하시면서 SP 많이 거래하고 하시는데 사기를 너무 많이 당해. 저 진짜 방송하는데 너무 많이 사기를 당했다고 해가지고.
본인 인증된 사이트에서 사는 것이 안전하다.
로켓 아이템 땡스.
회원가입 한번 살짝 해볼게요.
아씨, 존나 귀찮네. 내가 마일리지 충전한 다음에 그걸로 이렇게 딱 중간에서 가지고 있다가 지급하는 방식이죠, 이거?
서든어택, SP 거래, 밀봉도 이렇게 팔고 본인 인증, 휴대폰 인증, 계좌 인증, 등급도 있고 로켓 거래를 누르면은 이렇게 바로 빠르게 전화를 해주는 거고.
전화, 새벽 4시에 전화? 사기당하지 마시고요. 조금 시세가 있더라도 안전거래 하셔서 사기당해서 눈물 나는 일 없도록. SP 거래는 로켓 아이템 땡스.
팀인데 어떻게 이겨?
아, 저 재미없는 멘트 좀 닥쳐봐 좀. 아
형 제발! 팀인데 어떻게 이겨?
대루맵은 진석이 말 듣고 랭크전 맵은 내 말 들어.
나는 말 많이 안 해서. 픽오빠 지금 솔랭티 어디야?
쓸데없는 잡담을 너무하네 가은이가.
형, 원래 골땅이지 아니었어?
왜? 보라라고 자빠졌네.
킹 골드가 어울리기는 해.
자주 불러서 저 이번 시즌 불레전드 먼저 가겠습니다. <laughs> 아, 나 보여줄게. 진짜 까는 거 보여줄게.
야, 킥이 있네?
아이로. 야, 요즘 보통 렉이 없는 것 같아. 이런 크리양들.
정면 클리어? 야, 반샷, 반샷, 반샷.
인간 쓰레기 하나 컷이야.
2등 반샷.
이런 구간에 내가 있다는 게 말이 되냐 이게.
아, 씨발. 야, 승선이 피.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B 두 개. B부는 몰라.
삐꾸 아리 쳤다. 아, 오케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다음
나이스. 하나 몰라?
2층 하나, 2층 라스트 2층이야 2층. 아, 니들은 좋겠다. 그냥 나 만나서 공짜로 이기고 부럽다 야. 나도 나를 만나고 싶다 같은 편으로.
지랄하고, 지랄하고 있어.
부럽다.
나이스.
난간 하나, 벌레 하나 꺼지고.
내가.
쏨쏨 반샷이야. 쏨쏨 1등 필이야, 1등 필.
아, 씨발, 잠깐만, 이상하게 나와.
아, 뭐야?
야, 야, 정면 뛴다, 정면 뛴다. 머리, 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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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B 하나. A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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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아유.
아, 씨발.
펀이라고, 이 병신 새끼야.
아니. 오파, 봐. 와, 씨발. 야, 님 꺼져라, 병신아.
막설이야 막설.
아무 새끼야.
엄마.
돌벽거 봐줄게.
야, 잘한다.
왔다, 왔다, 왔다. 아, 형. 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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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롱.
알았어, 알았어.
쪽으로, 쪽으로, 쪽으로.
나이스. 다행이다. 가보자. 동시 통출할까 나도? 와, 최고 저 새끼. 아니 킥드럼 베이스는 또 뭐야.
이겨보자. 오, 과즙세요.
아, 야, 언더 좀 잘 봐줘 두덩이 형. 나 라커 한번 갈게요. <laughs> 데이트 코큰 모임.
언더 나와 있다. 뭐야, 나 뭐야.
A 뚫, A 뚫, A 뚫. A 뚫었어 얘들아. A로 와, A로 와.
킥스나 있구나, 우리 팀에.
A로 오세요.
오케이.
모이세요. 반자 불러요.
난 모르겠고, B 갈게.
A 모였다고. A 먹었다고요.
A 갈게, A 갈게. 형이 킥, 형, A 갈게, A 갈게.
라커 있어, 라커 하나. 라커 하나 있어요.
어.
라커 있어, 라커.
해볼래, A? 라커 내가 봐줄게. 라커다, 라커다, 라커다.
여기 설할게. A로 와. 막살할게, 막살. 설대, 설대, 해체한다, 해체한다.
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두덩이 형 역시. <laughs> 일로 일로, 총 줄게.
완전 다운이야! 완전 다운이야.
응. 따.
나이스, 형. 좋은데? 올라가줄게, 올라가줄게. 좋은데?
언더설 해줄게, 얘들아. 언더설. 삐 없다.
오케이.
언더설.
아, 너, 언더스, 언더스, 언더스. 언더스, 그대로.
언더 하나 더, 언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뭐 다운이야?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있다.
아, 2단 하나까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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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나이스!
나이스! 고생했어.
금화 2 갑니다. 스무스하게.
나 다해.
누구? 아, 빡다해?
다해, 다해.
가보자, 가보자.
천천히. B 정면 안 보였어?
매점 있다, 매점 하나.
아, 패스 없다. 없어.
어? 나 이거 언더 지르는 것 좀 볼게.
일단.
나이스, 스나 다운이다.
날개 다운.
그렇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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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상거리 하나.
나 체크 먹었어.
나 설정.
A 설해도 될 것 같은데?
설해. 이거 형 설해 볼래?
아, 설정 필요가 없는데 나.
불배 봐주면 돼.
야, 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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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불배. 아, 개뽀에 받았네. 아, 개뽀에가 아니네. 불배컷 아니. 불배에서 빠진다.
위플래시 라스트 불배요.
나이스.
불배, 불배, 울배, 울배. 상거리 조심해 볼래?
먹을 사람 먹을 사람 먹을 사람.
어,
불배야, 불배.
불배 안에 있다, 불배 있다.
불배, 불배.
아, 피일이야, 피일이야.
필, 필.
진짜 먹을 사람.
불배, 불배, 오케이.
진짜 피일이야. <laughs> 먹을 사람. 나이스.
어이.
삐부대, 삐부대.
끼우래, 끼우래. 끼우래, 끼우래. 피, 피, 피 안에.
센 날개 하나 했다.
형, 나 반피야.
아, 확인.
빠다. 저쪽 빠다, 저쪽부터 빠다. 피부대, 피부대, 피부대.
에 기다려봐. 날개 다운이고 여기 나온다. 아, 이걸 놓쳤다.
끼우래 그대로야?
나 나가줄게.
설대스나 그대로야.
설대 맞아?
야, 드시다 볼게, 드시다 볼게.
찍혔어, 찍혔어. 설대스나, 설대스나. 설대스나 피칠십.
<laughs> 에이들 에이들 에이들
신성거리, 신성거리.
A 설대길, A 설대길.
에이들.
체크 같아.
천천히, 천천히 하자. 한 5분?
나이스.
에이 설대 센 멀리.
아, 이거 설대 생겼는데?
야, 하나 따자, 따. 이라 많이 땄다, 우리, 그래도.
해보자 해보자.
이런 게 열 거야? 표야?
안 열었어, 안 열었어.
아, 삐 진다, 삐 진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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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얘들아, 피. 피셔 지는 거 P야?
에반클이야 에반클.
어, 피셔 지는 거 P야. 우리 B부터 먹어야지, 얘들아. B부터 안, 왜 B 안 먹어?
그러니까, 아니. 피부대 지는 거지.
딜량 주작하려다 좆될 뻔했.
우리 언더 근데 우리 언더 모르거든? 우리 한 명 튕겼어.
아 진짜 빡다해.
P 살았다, 얘들아. P. 오케이 말고, 오케이 말고.
알았어 알았어.
형, P 반이랑 P이다, 얘들아. P 반. 아, P, P 다운이고, B 형, B 형, B. 야, 우리 하나 튕겼다.
나이스.
나 체크 봐야 돼.
피사 다운.
페이스 봐야 돼.
피테스 둘이 있었어, 피테스 둘이 있었어.
어. 언더 온다. 언더 다운,
아
피셔디, 피셔디, 피셔디,
언더 다운이야.
뭐야.
피셔 들어왔다, 피셔 들어왔다, 피셔
언더 다운이야.
아 미친 새끼인가.
들어왔다.
피셔 들어왔다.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상거리 조심. 센 상거리 조심.
피셔, 피셔, 나 없어, 나 없어, 나 피셔 없어.
아, 사진데?
안 좋았어. 야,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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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키형, 키형, 키형 갔다.
다음.
글로 간다.
나이스.
얘 피셔진 아니야? 피셔 안에 몰라, 얘들아. 피셔 안에.
어.
아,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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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체크, 체크, 체크.
체크야?
또 언더 왔다. 언더, 다시 언더, 다시 언더 왔다. 다시 언더 갔어. 오케이.
언더 막아놔라.
어, 나오는 거 본다, 체크.
내 A 막아놓을게. A 막았어? 아 이쪽 막을게 그럼 내가. 이거 이러면 다 막은 거, 이러면 다 막은 거 아니야?
아, 피셔, 피셔, 야, 언더, 언더, 막았어, 막았어. 언더, 언더 안에 있다, 언더 안에 있다, 언더 안에 있다, 얘들아.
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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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언더 안에 있다.
야 오지마 오지마 표야 오지마 오지마.
언더 안에 있다.
오케이.
어 꺼. 가보자. 이륙 준비 이륙 준비. 승강 준비 완료. 승강 준비 완료. 승급 준비 완료. 승급 준비 완료. 승급 준비.
B 머리폭 왔었다.
아 B 그냥 닫고 막아줘. 내가 개구 볼게. 야 우리 B 투라플인데?
194.
라플 하나 개구 올래요?
내가 땡길게 개구로.
나봐 와봐요. 야 나가 나가 대문 나가 미안해 대문 나가.
아, 아니 대낙.
아 어쩔 수 없어. 아.
B 우리 B 죽었는데?
아니, 두 명이 왔다고요. A개고, A개고.
A개고, A개고, A개고.
개방 질렀나?
응? A 설디. 설디. 다음. 야, B쪽 온다. B쪽 온다. 미안하다. 뭐해? B 둘이야. 쌀방 둘 더. 쌀방 둘 더.
개삼 있다, 개삼 있다.
삐머리 온 거 없어.
쌀방 둘 더.
삐머리 온 거 없어. 삐머리 온 거 없어.
쌀방 둘 더 있어.
피통 와서 뒷부 해줄래?
아니? 나 누구 밑에 앉아본 적 없어요.
개삼 스나 다운. 개삼 하나 더 다운.
계산, 계산.
어. 아니면 나 여기 앉아주던가. 작업할 때 같이 들어가게.
쌀방 하나 있어.
대문선화 같은데?
아, 씨, 진짜. 쌀방을 먼저 먹고 가야지, 형. 에이, 절대 못 뚫어. 쌀방 먹히면. 아, 이거 좀 빡센데. 쌀방 먹었어요? B 가자, 이거. B 가자.
계산도 먹고 있어.
자, 그냥 먼저 내가 할게. 내가 먼저 할게요. 내가 먼저 할게요. 가만 있어봐. 아, 자, B.
나이스.
설해줄게. 나 막설 할게, 막설.
계산
자기들아. 막설이야, 막설. B숏에서 보여?
나이스.
형 잘한다. 야야, 아, 살죠, 살죠, 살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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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봐, 빼봐.
울베로 왔어, 얘 울베로 왔어.
아, 아, 아.
나이스.
오.
계산까지 있어. 피롱 전진해.
아, 형, 근데 방금 쌀방이 먹혔는데 뭔지 아쉽다, 형. 쌀방 몰라, 형들.
핑크 폭 던진해,
확인했어. 먹었어? 이렇게 대기해봐. 다 가만히 있어보세요. 빡이야? 아, 나. 형 설해봐.
설해봐, 설해봐. 설해봐. 삐롱 몰라. 무빙으로 못 잘? 아니야, 해볼게. 못 들었다. 짤방설. 여기서 올라가면 나 진짜 이번 시즌 불레전드 가능하다.
어, 뭐야, 킥형 뭐야?
킥스나 형. 킥형.
형, 결의해줘이? 삐롱 깨웠는데, 형들?
형, 우영이 형 앉아줘.
다음.
야, 나 영우야, 씨발.
내가 앉을 거야.
아, 앉아봐.
따분해졌어.
울베 하나 올걸?
울베 안 와, 울베 안 와.
A 먹었다. 형 A 먹었어.
야, 첫방.
책방. 나이스.
나이스.
다운.
삐부대. 시계디 반샷, 시계디 반샷. 시계 다운, 삐부대.
지르는 거 P20, P20, 에방 P20.
아니, 언제 나와줘요, 형들?
따분해졌어.
아이!
현아 형, 좀 실망스러운데, 진짜로? 라플 못 잡아준 거야, 이거?
어디야? A 둘이야?
아니야, 있었잖아요. 다시. 어. 설태 하나. 빠진 거 몰라.
와, 킥형 연승 존나 하고 있네?
B 없는 것 같은데?
지린다.
지루해졌어. 서든어택. P1. 와, 이걸 두 대 박아?
아, 나 바로 뛸게. 몰라. 아, 나 말라. 나 못 말리는 새끼야.
야, 삐부대,
반샷. 다운.
삐부대, 삐부대 잡아봐, 형.
이모들 왼쪽.
아.
따분해졌어. 뭐야, 둘을 잡았는데 이 새끼들.
오, 잘하는데?
형, 잘한다.
그래봐.
피실 때, 피실 때, 피실 때, 피실 때, 피실 때.
야, 야. 아, 삐입고 폭. 야, 에이, 에이, 에방, 에방둘, 에방둘, 에롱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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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롱둘.
대빵 몰라. 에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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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롱도. 나이스.
나이스.
얘 특총인가?
몰라, 얘. 피백, 피백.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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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난다, 만난다, 씨발, 만난다.
나이스.
나이스. 아, 손 시려.
추워. 오, 따분해지고.
너무 느려. 너의 스나 실력은 따분해.
보는 중이고.
어디야?
아, 에롱. 에롱, 에롱.
에이, 왜 지르는 거고. 아유, 손 시려, 씨발. 씨발, 너무 추워요. 아, 삐져, 삐져. 아픈데?
나 피처 거 볼게 얼마나 잘하는지.
삐셔 다운이야. 삐셔 다운, 삐셔 다운.
삐졌어, 삐졌어, 삐졌어. 야, 밥 뭐네도, 야, 삐졌어.
워.
형, 따분해지고.
따분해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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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오, 킥, 오, 킥.
뭐야?
지루해.
킥,
너희들의 플레이는 너무 따분해.
야, 이거 핵 탔다. 야, 핵 탔다.
아, 진짜 아닌데, 이거? 손캐 만화하고 있네.
아, 핵 탔어, 핵 탔어. 아, 핵 탔어, 진짜로.
밑에서 누가 해주고 있네. 뭐야. 아, 씨.
미키.
따분해졌어.
아, 따분이, 씨발, 따분, 아.
아, 손 시려. 오, 킥.
에이다 이거 오레이야 얘들아. 오레이.
A 조심, A 조심.
오레이야 얘들아. 오레이야.
야, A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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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다.
오레이에요.
아, B방스다.
아 진짜 S클래스야.
태풍이다.
아 왜 그래.
따분해졌어. 나도.
야, 책방 뭐야? A,
막아봐.
나도 따분해졌어.
A, 들어가.
야, A 맞잖아.
A야 이거.
A, A. A, P, A, P. 발샷.
아, 얘들 책방은 봐주는 거 아니야?
애설 때, 애설 때, 애설 때.
했어, 했어.
필이야, 필. 야, 필, 아우.
아 씨발 진짜.
태풍 필이야. 둘 다 필.
와 이 진짜 인간 씨.
나 들켰어. 이내리막.
A 둘, A 하나 들어온다.
맞다. 맞다.
A 설대.
뭐야.
아,
A 설대 둘.
뭐야? 에반데, 형들? 못 막았어, 그거?
아, 지지.
나 필이야, 형. 채빵스나. 채빵 필. 오, 나이스. 형, 채빵 P40. 채빵 P40.
알았어 알았어.
뭐야, 스나?
얼음. 아 아깝다.
아.
따분해졌나요?
다시 만나지 말자.
서든 접보 메이플의 인간.
나이스.
수고했어 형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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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 누가 막을래? 좀 가라앉히자. 나의 멘탈.
Look into your eyes, I see the colors of your soul, and I recognize every single line, every single roadblock. We are two hearts that beat in time, and the towers looking down.